정동원X베이식 구필수는 없다 OST Alright 발매. 가수 정동원과 래퍼 베이식이 특급 컬래버레이션을 펼친다. 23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정동원과 베이식이 호흡을 맞춘 ENA 특별기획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 OST 파트 10 Alright Alright 음원이 발매된다. 구필수는 없다는 세대 초월 chemistry를 선보이는 생활 밀착형 휴먼 코믹 드라마로 곽도원, 윤두준, 정동원, 한고은, 박원숙 등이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정동원과 베이식은 구필수는 없다 OST 10번째 주자로 나서며 대미를 장식하게 됐다. 정동원과 베이식이 참여한 Alright는 정동원이 수준급 랩을 바탕으로 정석에 가까운 힙합을 구현했다. 이를 위해 특별히 국내 원톱 랩 skill을 보유한 베이식이 전반적인 프로듀싱은 물론 작사와 랩으로 함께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정동원의 작사 참여이다. Alright는 인생과 꿈에 대한 다짐과 포부를 청소년의 시선으로 담아낸 곡으로 정동원이 직접 쓴 가사와 랩을 통해 성인의 시선과는 또 다른 매섭고 굵직한 포부를 느낄 수 있다. 이와 함께 베이식이 트로트 가수 정동원을 완벽한 래퍼로 프로듀싱하며 프로듀서의 면모를 가감없이 보여줬다. 다가오는 여름, 정동원과 베이식의 강렬하고 시원한 랩과 사운드를 통해 무더운 더위를 이겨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